안녕하세요. 김Daniel입니다. 예수님 이름 부르기 동영상을 제가 다시 만들었습니다. 예전에 그 만든 30분짜리 동영상은요, 발음이 솔직히 조금 부족합니다. 그리고 수면시 활용하기에는요, 좀 긴 동영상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엔 좀 더 정확한 발음으로 정상적인 속도와 조금 빠른 속도, 그렇게 두 가지를 믹스해서요, 만들어 보았습니다. 발음이 약간 어색하다고 효과가 없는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. 그래도 예수님을 그 이름 말입니다. Full name을 현대 히브리어 정확하게 그렇게 부르는 것이 더 좋다는 그런 생각에 한번 다시 만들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늘 갖고 있다가 이번엔 다시 만들어 보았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적절하게 잘 요긴하게 잘 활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가장 효과를 크게 볼 수 있는 방법으로는요, 제가 앞 동영상에서 몇 번이나 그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만은 수면을 하기 전 침대에 누운 채로 그렇게 실행할 때 가장 좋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 부르기는요, 방언보다도 더 강력한 그런 영적 불순물 제거의 그 기운이 작용합니다. 그동안 여러분 중에는 그 잘못된 안수를 받아서 영적 장애를 겪고 있는 그런 경우도 분명히 있는 사람이 아마 있을 줄 압니다. 근데 해결되는 방법이요, 바로 이 예수님 이름 부르기 하나밖에 없거든요. 안수라는 방법으로 해결하기는 좀 꽤 어렵습니다. 그리고 안수하는 그 사람의 또 영적 상태가 어떤지 또 뭐 여러분이 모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잘못하면 혹을 때려갔다고 다시 더 큰 혹을 붙이는 그런 결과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요, 제가 권장해 줄 수가 없습니다. 권해 드릴 수 없고요. 바로 제가 알려드리는 이 예수님 이름 부르기 이 방법으로요, 그 잘못된 안수 받은 그런 영적 장애, 그런 불순물도 깨끗하게 제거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그러니까 예수님 이름에 그만큼 큰 권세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. 예수님 이름 그만큼 큰 권세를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여러분 믿으시고 한번 실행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어떤 사람은요, 그 예수님의 피를 그 히브리로 부르면 또 어떠냐는 그런 질문을 해오는 사람도 제가 보았는데요. 굳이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. 예수님 이름 그 자체예요. 큰 권세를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 이름만 그냥 계속해서 부르면요, 강력한 그 파워가, 그러니까 능력이 임한다는 겁니다. 강력한 축사의 기름 부음이 임합니다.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를 히브리로 부르실 필요가 굳이 없다는 말씀입니다. 늘 제가 말씀드립니다마는 그 방언하듯이 해도 좋습니다. 평상시 늘 해도 좋고요. 아마 그렇게 하기가 좀 어려울 겁니다. 그러면은요, 그 3일에 한 번 정도씩 아니면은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은요, 반드시 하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여러분이 그 장례식장에 다녀온 경우라든가요, 아니면은 화장장이라든가 그 유골 앉혀놓은 그 추모공원 말입니다. 납골당 같은데 그렇게 그런 곳에 다녀온 그런 경우라든가, 아니면은 그 예민한 체질로서 뭔가 꺼림칙하다든가 뭐 그런 감을 느낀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? 그 갑자기 두통이라든가 뭐 오한 그런 신체적인 변화가 있을 때도요, 지체 말고 여러분이 그 예수님 이름 부르기를 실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금방 들어온 것은요, 또 제거할 수 있는 방법 중에요, 금방 또 제거될 수가 있습니다. 들어온 지 오래되면요, 1년, 2년 이렇게 오래되면은요, 제거하는데도 더 그만큼 힘이 든다는 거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10년, 20년 돼갖고요, 그 자리에 그 악한 영이 말입니다. 집을 짓고 만약에 사는 경우는요, 그만큼 더 제거하기가 어렵다는 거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요, 악한 영, 그러니까 귀신은요, 내 몸에 들어왔을 때요, 금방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제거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가급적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. 이번 동영상을 20분으로 제가 만든 이유는요, 그 정도 시간이면은 그 집중해서 했을 때 말입니다. 충분합니다. 그래서 제가 20분으로 만들었습니다. 굳이 제가 만든 동영상을 들으며 하지 않더라도요, 본인이 직접 집중해서 그렇게 예수님 이름을 부르셔도 됩니다. 늘 말씀드립니다만은요, 예수님의 이름 부르기는요, 방언처럼 소리내서 해도 좋습니다. 물론 큰 소리로 해도 좋고요, 작은 소리도 좋고요, 빨리 해도 좋고요, 천천히 해도 좋습니다. 그리고 마음속으로만 해도 좋고요. 한 가지 더요, 집중해서 말입니다. 제 동영상을 듣기만 해도 아마 효과는 거의 동일하게 아마 나타날 줄 압니다. 집중해서 제 동영상을 마음속으로 따라해도 좋고요. 그렇게 해도요, 효과는 말입니다. 파워가 임하는 효과, 그 능력이 임하는 그것은요, 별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효과도 별 차이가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예수님 이름 부르기 이 방법 말입니다. 이 방법이요, 혹시나 여러분이 그 10계명의 제3계명의 위반인 것처럼 만약에 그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은요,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이요, 내 안에 들어온 그 영적 존재 말입니다. 악한 영적 존재, 그러니까 귀신들을 대적하는 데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점에 동의를 하고 말입니다. 그리고 제 말씀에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만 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가장 좋은 그 영적 전투 기술을 제가 이렇게 알려줘도요, 그 중요성과 필요성을 못 느낀 분들은요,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으로요, 영적 고통에서 완전한 해방이 되는 그런 분들이 저는 많기를 바랍니다. 예수님의 이름 부르기 효과적인 활용에 대해서요, 이렇게 그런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